반갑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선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미가서 육 장 육 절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큰 은혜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 선함이, 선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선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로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오늘 설교 주제인 선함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는 어, 양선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맺어야 할 선함의 열매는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 미가서에 미가서에서 말, 말씀하시는 선하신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던지고자 합니다. 사람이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착하게 사는 것이란 가능할까요? 음, 제 대답은 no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 교리에서 알다시피 전적인 타락이라는 교리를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스나 신문 같은 것을 볼 때 음, 우리는 이해 안 되지만 범죄가 수도 없이 일어나고 하루에 한 번씩 사람이 죽어나가는 사고들을 볼 때마다 어, 아, 세상은 악하구나, 우리가 착하게 살기란 불가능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본성이 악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 사람을, 사람이 법을 지키거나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이 본성을 억누르고 있는 더 큰 족쇄가 있다라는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 집단이나 사회가 합의하에 이루어지는 법에 의해 묶여 있습니다. 저희가 법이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착하게 살고 법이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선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법이 풀려났을 때 우리 사람의 본성은 더욱 악해지고 그 본성대로 사람은 악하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사회적 법이나 음, 족쇄가 풀리면 도대체 어떤 사람, 어떤 악한 모습으로 살 수 있을까? 성경에서 보듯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의 물건을 빼앗고 사람의 것들을 탈취하면서 악하고 더러운 짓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선한 것을 한다는 것, 오늘 말했듯이 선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우리가 노력함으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태어남으로써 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로 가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 그 어떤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우리는 중생했다고 표현합니다. 즉 다시 태어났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시 태어난 사람만이 선한 사람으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본문을 좀 살펴보면서 선함이 무엇인지 조금 이해해보도록, 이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미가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이 질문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입니다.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두 번째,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셋째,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질문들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라는 질문입니다. 번제물이라는 것은 우리도 알다시피 모든 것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들을 모든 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헌신, 우리의 재산, 우리가 가진 부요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드렸다 한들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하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속죄 제사를 의미합니다. 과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속죄 제사를 드린다고 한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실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론을 말하자면 이 세 가지의 질문의 답은 전부 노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모든 삶이 부패하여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번제, 많은 제물, 혹은 속죄 제사를 아무리 많이 드린다 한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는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이 무한하시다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무한대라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무한히 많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지금 살고 있는 이 순간에 하나님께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 무한한 생명을 빚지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낱 제물 혹은 우리가 드리는 희생 제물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요함들을 가지고 이 하나님이 주신 무한한 생명의 빚을 갚을 수 있으리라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칠 절 하반절입니다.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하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첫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나님 앞에 처음 난 것들을 드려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맏아들 된 레위인들이 구별되어지고, 그리고 성경에서 보면 맏아들은 그 가정의 죄를 위해서 속죄제물로 바쳐져야 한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구약시대에는 이 맏아들은 모든 재물의 상속자였습니다. 구약시대의 재물은 돈이 아니고 땅이며 가족이며 또한 그 가정에 있는 모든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맏아들이 죽는다는 것은 그것을 상속할 자가 죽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도 없는 것이고 그 가문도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죽음, 이 맏아들의 죽음은 우리 가정의 모든 것을 잃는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위하여 내 몸의 열매, 즉 내 몸에서 나온 내 자녀를 드릴까라는 질문을 통해서 희생의 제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No. 앞서 말했듯이 우리의 죄로 인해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과의 빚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일한, 유일한 유한한 우리로서는 그 어떤 것도 무한한 하나님 앞에 나아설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런 비참한 우리 인간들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맏아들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잠시 창세기 이십이 장의 장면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자기에게서 난 이스마엘을 내쫓음으로써 이 가정의 독자는 이스마엘에서 이삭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가정의 맏아들은 이삭이 된 것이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장면에서 아브라함은 단 한 번도 하나님께 의문을 품거나 왜 내가 아들을 바쳐야 되냐라고 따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하나님 앞에서 내 가정, 우리의 가정이 존속돼야 할 것들이 맏아들인 이삭을 바쳐야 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말하듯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이삭을 데리고 단 둘이 산에 오릅니다. 번제로 사용할 나무를 이삭에게 짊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칼을 들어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막아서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맏아들을 바쳐서 가정의 모든 죄를 없애야만 하지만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시고 옆에 있던 양을 통해 대속제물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 자신을 경외하는구나 라고 인정을 하십니다. 이처럼 대속제물을 허락하시고 그 대속제물을 드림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표를 얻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본성은 온전히 깨끗하고 온전히 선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전부터 영원한 대속제물을 예비하십니다. 이 본문에서 살펴보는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라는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까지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이 독자인 이삭을 드렸, 드렸던 것 같이 하나님이 독생자인 예수님을 드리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함께 오던 산을 예수님께서는 홀로 오르십니다. 이삭이 짊어지고 가던 번제를 위한 나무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의 이 사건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멈추어라, 네 믿음을 확인했으니 아들을 죽이지 말라라고 말해줄 음성이 없었습니다. 대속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삭을 살려주셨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죽음 속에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했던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 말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이렇게 말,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이제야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제인 성령의 열매 중에서 양선을 맺기 위해서는 우리의 선한 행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다시 태어나는 중생의 사건이 필요하며 그것을 의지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오늘 미가서 육 장 팔 절에서 말하는 바를 바르게 보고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본문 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난 우리에게 보이신 것은 선함의 요건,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미시포트라는 단어, 단어인데 우리 근처에 사는 사회적 약자 혹은 불편한 사람들 아니면 취약계층들을 돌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둘째로 인자를 사랑하라 라는 표현입니다. 구약에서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는 히브리어 단어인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할 때 보통 이 단어를 사용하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번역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자를 베풀라라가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 인자를 사랑하라 라는 명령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변함없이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한 것 같이 인간관계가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도, 심지어는 그 인간관계를 통해 우리가 화가 나더라도 우리가 먼저 포기하거나 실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관계가 우리를 지치게 만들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관계를 유지해야 하며 그 유지해야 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셋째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관계의 형성을 의미하는 말로서 하나님 앞에 나를 솔직히 드러내놓고 내 모습을 인정하고 온전하게 내 모습에 책임을 진다는 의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친구처럼, 하나님께 친구처럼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에게 배워서 늘 성장한다라는 뜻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듯 양선이라는 선함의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지 않고는 선한 열매를 온전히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맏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선한 열매들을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맺어야 할 선한 열매는 정의를 행하는 것, 우리 옆에 있는 아프고 지치고 곤고함에 처해 있는 친구들, 이웃들을 도와주며 마음을 쓰는 것. 그러나 우리의 본성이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말하듯이 자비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비를 베푸신 것 같이 우리가 그 자비를 사랑함으로 오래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우리의 본 모습을 발견하고 용서를 받으며 하나님 앞에서 늘 새롭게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은 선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나서 선한 일을 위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이 선한 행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킴으로 우리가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고백과 선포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앞으로 겪어내야 할 선한 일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내야 할 그 일들, 아프고 힘들고 지치고 고난 중에 있는 그 일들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바라보면서 살아낼 수 있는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여러분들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변화된 삶을 살아감에 기쁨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기 소망합니다. 첫째, 우리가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며 마음을 다하는 정의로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둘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비를 베푸신 것 같이 우리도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닮아 인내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셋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와 친밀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점검하고 늘 깨어 성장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